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구약 성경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이십 장 팔 절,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거룩하게 지키라. 오늘 본문은 십계명의 네 번째 계명으로 성도들이 기억하고 거룩하게 지켜야 될 성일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이런 제목으로 성수주일을 상고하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미국의 대통령이 대통령 취임식 할 때는 어, 부인 되시는 분이 영부인이 성경을 이렇게 펴서 들고 있으면 대통령 왼손을 성경 위에 올리고 오른손을 들여서 하나님 앞과 국민들 앞에 선서를 해요. 왜 그렇게 하느냐? 성경 말씀대로 나라를 다스리면 나라가 건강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위에 나라가 서면 그 나라가 튼튼해질 수 있는 거예요. 그와 같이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말씀대로 신앙생활 하면 건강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으면 반드시 복주고 복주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지요. 우리가 십계명을 강의하고 있는데 십계명은 누구보다도 우리 성도들이 잘 지켜야 될 줄 믿습니다. 십계명을 어기면은 범죄가 돼요. 십계명을 범죄해놓고 회개하지 않으면 천국 못 간다 그랬잖아요. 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에 보면 그 지옥 갈 죄들이 십계명 어긴 사람들, 범죄한 사람들이 회개하지 못하면 지옥 가는 거예요. 우리도 십계명을 과거에 어겼을 수 있었지만은 그러나 회개함으로 용서받은 줄 믿습니다. 십계명의 일 계명에 예배의 대상을 말씀했는데 하나님만 예배해야 되지 하나님 외에 우상을 만들거나 절하거나 섬기면 안 되고, 우리가 예배할 때에 하나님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배 시간 은혜도 받아야 되지만 먼저는요, 피조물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데 있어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 계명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날, 하나님 섬기는 날을 말씀했는데 그날이 구약의 안식일, 신약의 주일인 줄 믿습니다.
창세기 이 장 삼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구약시대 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안식하셨는데 구약에서 가장 귀한 날은요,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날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천지 창조하신 그날을 기념하면서 하나님 섬기는 날이 되었고, 신약에서 가장 중요한 날이 무슨 날이냐? 예수님이 우리 위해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날. 주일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이 강림하셔서 교회가 탄생되었는데 성령님이 강림하신 날이 주일이에요. 그래서 오늘날 신약시대에 와서는 구약의 안식일이 아니고 신약의 주일을 지키는데, 구약의 안식일을 지키는 그 법대로 신약에 와서 우리가 주일을 거룩하게 지킴으로 우리가 복을 누릴 수 있는 성도가 되셔야 되는 거죠. 호세아 이 장 십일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모든 명절 안식일을 폐하시는데, 구약의 안식일이 신약에 와서는 폐하고 신약에는 뭐가 이루어지느냐? 주일, 성일이 이루어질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지요. 왜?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 귀한 날이기 때문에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 초대교회가 안식 후 첫날, 안식일이 아니에요. 안식 후 첫날에 모여서 예배하고 교제하고 주일을 지켰던 거예요. 그 다음에는 성령님이 강림하신 날, 여러분 성령님이 강림하심으로 초대교회가 탄생되었는데 우리는 신약에 와서 주일날 교회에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분 나빠요. 정말 우리 세네 성도들이 주일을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즐겁게 안식할 날, 반갑고 좋은 날. 왜 반갑고 좋은 날입니까? 창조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날이고 우리가 은혜를 받고 복을 받는 날이기 때문에 즐겁고 아름다운 날이 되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를 성도라 그러는데, 성도는 성일날, 주일날 성전에 와서 거룩한 성전에 올라와서 성경 말씀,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그리고는 정말 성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거룩하게 지키는 그 사람이 성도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성전에 안 나온다, 성의를 안 지킨다, 성경 말씀을 듣고 배우지 않는다, 성도가 아니지요. 성도는요, 교회에 나오는 것이 즐거워야 됩니다. 성의를 지키는 것이 즐거워야 되고, 말씀 듣는 것이 즐거워야 되고, 성도답게 살려고 노력하는 그것이 참된 진정한 성도의 모습이지요. 그럼 첫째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킬 이유가 뭐냐? 왜 우리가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되느냐? 팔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팔 절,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그러는데, 거룩하게 지켜야 될 이유는 첫째가 하나님이 복 주시는 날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에게 복 주시는 날이 구약의 안식일이고 신약의 주일인 줄 믿습니다. 창세기 이 장 삼 절 한번 보십시다. 창세기 이 장 삼 절에 보면 하나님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복되게 했다는 말이 뭐예요? 그날에 하나님이 하늘에서 사람들에게 복을 내리신다는 거예요. 구약의 안식일, 신약의 주일에 하나님 우리에게 새 은혜를 공급하시고 하늘의 새 양식을 우리에게 주시는 복된 날이라는 거예요. 마가복음 이 장 이십칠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르시되 하나님 왜 안식일을 주셨느냐? 사람에게 복을 주시려고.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거지 사람이 안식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고, 안식일의 주인이 누구냐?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주일날은 내 날이 아니고 주님의 날. 여러분, 우리가 중요한 것은 Lord's Day, 주님의 날인 거예요. 주일날은 누구 날이다? 내 날. 주님의 날이기 때문에 거룩하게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을 거룩하게 지키면 영혼이 먼저 잘 되는 복이 오는데요, 교회 와서 은혜를 받아야 영혼이 사는 거예요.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 이날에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복 주시려고 구약에는 안식일, 신약에는 주일날, 구약에는 성전에 모여서 신약에는 예배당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는 육신이 복을 받는데 한 주간 하던 패턴을 바꾸는 날이 돼요. 구약에는 마지막 날이지만 신약에는 한 주간 첫날 은혜 받고 한 주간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육신은 하루를 쉬어야 건강이 회복되는 거예요. 이 쇠도 기계도 계속 돌리면 고장이 나는데 우리 인체는 육십 퍼센트 이상이 물로 되어 있는데 이 계속해서 가동을 하게 되면 고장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일을 거룩하게 지킬 때 영혼도 강건하게 하시고 육체도 강건하게 하시고 은혜 받으면 생활도 건강해질 줄 믿습니다. 한국 독립운동가 스코필드 박사는 나는 학교 성적이 일 학년 때는 이 등, 이 학년 삼 학년 때는 일 등, 그 다음부터는 늘 장학생이었다. 그런데 그는 뭐라고 얘기했는가 하니, 나는 주일에는 공부하지 않았고 언제든지 교회를 나갔다. 나는 나의 아버지 같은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했다. 아버지가 주일 성수를 잘했기 때문에 스코필드 박사는 자기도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데 주일날은 아무리 시험기가 다가와도 주일날은 쉬었다는 거예요. 주일날 공부 못하는 아이가 주일날 공부합니다.
진짜요. 정말 공부 잘하는 아이들은요, 주일날 쉬어도 공부 잘합니다. 안 믿어지는가 보네. 여러분 주일날 공부하셨던가 보네요. 나는 이때까지 주일날 공부한 적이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꼴찌 안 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은 스코필드 박사는 주일을 쉬었는데도 늘 장학생 늘 일 등 했다 그러잖아요. 좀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은 아이들한테도 나는 우리 주일, 우리 애들 키우면서 주일날 공부 다 못하게 했고 다른 날 열심히 공부시켰어요. 근데 아이들 장학생 되고 다 그랬어요. 정말 우리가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이 부끄럽게 만드는 것이 아니고 바보 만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지혜도 주시고 은혜도 주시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 링컨은 그가 죽은 다음에 무덤 앞에 비문이 새겨졌는데 비문에 뭐라고 새겼느냐? 노예를 해방시킨 사람이다. 아니면 십육 대 대통령이었다. 그게 적힌 것이 아니고 이 사람은 주일을 한 번도 빠진 적이 없다. 주일을 어기지 않고 주일을 성수하면서 예배를 잘 드린 그런 사람이 미국에서 존경받는 그런 사람으로 남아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가서도 하나님은 주일을 성수한 자를 귀하게 여기실 줄 믿습니다. 주일을 더럽히고 주일을 지 마음대로 쓴 사람, 사계명을 어긴 사람을 하나님께서 칭찬하실 일은 없어요. 계명을 지키면 하나님 이 땅에서도 영혼도 육체도 건강하게 하시고 잘되게 하시는 그런 은혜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주일을 지켜야 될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모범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주일을 지켜야 돼요. 창세기 이 장 이 절 말씀 한번 보십시다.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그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어요. 하나님이 피곤해가지고 안식하셨습니까? 우리에게 모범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너희들이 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면 너희들이 복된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범적으로 안식일을 지켜주신 거지요. 이사야 사십 장 이십팔 절 한번 보십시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하나님이 피곤하셔서 안식하신 것이 아니에요. 곤비해서 하신 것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시려고 안식일을 정하시고 하나님께서 모델이 먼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신 하나님이심을 기록하고 있는 거지요. 인간의 약함을 아시고 엿새 동안 힘써 일하고 주일날은 쉬라고, 구약의 안식일은 쉬라고 그렇게 하나님이 제정하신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논리가 타당하기 때문에 우리가 지켜야 돼요. 하나님 엿새 동안 우리 위해서 일하시고 하나님이 쉬심으로 우리도 이날은 쉬라는 거잖아요. 엿새 동안은 내가 하고, 하고 싶은 일들을 하고 이래야 되는 날, 구, 구약에는 이래야 되는 날, 신약에는 일주일의 첫날을 하나님 앞에 와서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섬기고 하나님 앞에 은혜 받고 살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일날 은혜 받고 첫날 성공하면 한 주간 성공할 줄 믿습니다. 주일날 첫날 잘못 지내면 다른 날 또 어떻게 보면 승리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한 주간에 칠 일인데 칠 일 다 바치라 해도 우리 바쳐야 돼요. 근데 엿새 동안은 네 하고 싶은 일 열심히 하고 일요일 날은 내한테 바쳐라. 신약에 와서는 첫날, 일주일에 첫날 나한테 바쳐라. 그렇게 하나님이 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민주주의에서는 달력에 보면요, 주일날은 빨간 글씨로 제일 앞에 나오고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여러분 달력 그렇지요? 여러분 달력 안 그래요? 첫째 날 여기 일, 일 해놨는 주일날은 빨간 글씨로 이날은 네 마음대로 쓰지 마라. 교회 가서 예배 드리라. 하나님 섬기는 날이다. 그래서 선데이가 하지 말고 로즈 데이로 해놨으면 진짜 더 좋겠어요. 정말 우리가 중요한 것은 주일을 거룩하게 지킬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복 주시는 날, 하나님이 모범을 보여주신 날, 오늘 이 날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을 영적으로 만나고 은혜 받는 날이 되어야 돼요. 두 번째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방법을 말씀하고 있는데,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려면 첫째가 엿새 동안 힘써 모든 일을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한 주간 동안 놀다가 주일날 교회 왔다고 해서 주일 잘 지키는 게 아니에요. 사계명을 잘 지키려면 엿새 동안 힘써 일을 하고 일주일에 첫날 하나님 예배드리고 한 주간 육 일 동안 또 열심히 일하는 성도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자, 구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엿새 동안은 힘써 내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엿새 동안 힘써 내 모든 일을 해라. 그리고 주일날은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하나님 섬기라. 안식이란 뜻이 평안히 쉰다는 뜻이에요. 엿새 동안 힘써서 사업하고 직장일하고 학생은 공부하고 주일날은 쉬라는 거잖아요. 주일은 육신의 일을 쉬고 영의 일을 하는 날, 하나님이 일하는 날이 주일이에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중요한 것은 청교도들이 신앙 자유를 위해서 아메리카로 건너갈 때에 배를 타고 건너가잖아요. 엿새 동안 힘써 달리면서 갈다가 주일날이면 멈춰놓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그러면서 신앙의 자유를 위해서 미국에 건너간 거예요. 청교도들이 그렇게 주일 성수하면서 말씀대로 살고 노력했기 때문에 미국이 저렇게 복을 받은 거잖아요. 오늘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이 반드시 복주고 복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주일을 거룩하게 지킬, 거룩하게 지키는 방법은 주일을 기억해야 돼요. 팔 절에 보니까 안식일을 기억하여, 주일은 내 날이 아니고 주님의 날이기 때문에 기억하라는 겁니다. 기억하는 사람은 토요일 날 미리 준비를 하지요. 주일날 아이들 먹을 것도 좀 사가지고 냉장고에 놓고요. 반찬 같은 것도 미리 좀 준비해 놓고 주일을 지키면 지장이 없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고 주일날 교회에 나오셔야 되잖아요. 준비가 잘 안 되니까 주일 예배 시간에도 지각하고 예배 시간에 결석한 사람도 있고 주일날 볼일 보러 가는 사람들도 없지 않아 있잖아요. 하나님의 백성 성도라면 주일날 예배 안 드린다면 그건 안 되잖아요. 주일을 기억해서 미리 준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어떤 집에 자녀들이 교회를 열심히 나가니까 믿지 않는 아버지가 아이들 교회 못 나게 하려고, 야들아 내일은 뒷밭에다가 목화를 뽑아라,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주일날 아침이 됐는데 아이들이 성경 찬송을 가지고 교회를 나가거든요. 야들아, 내가 어제 뭐라 그랬노? 오늘 목화를 뽑으라 그랬잖아. 아버지, 다 뽑아놨어요. 저놈들이 교회 가고 싶어서 거짓말 한 줄 알고 교회 가는 거 보고는 뒷밭에 가봤더니 아버지 말씀도 순종하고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려고 주일날 거룩하게 지키려고 밤에 잠을 안 자고 아이들이 그 목화를 다 뽑았더라는 겁니다. 그때 아버지 마음이 찡하더라는 거죠. 그 다음 주일부터는 자식들을 따라서 아버지가 교회를 나가셨대요. 여러분, 우리가 사 계명도 잘 지켜야 되고 오 계명도 잘 지켜야 될 줄 믿습니다. 정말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복이 되는데 주일을 기억하고 거룩히 지키라. 이사야 오십팔 장 십사 절에 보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킬 때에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는다. 여러분, 교회 와서 주일날요 거룩하게 지키면서 은혜 받으면 마음이 즐거울 수밖에 없지요. 마음이 기쁘지요. 땅에 높은 곳에 올려준다. 진급도 되게 만드시고 사람들이 존경하고 우러러보는 사람 되도록 하나님 만들어주겠다는 약속이에요. 야곱의 업으로 기르리라. 야곱의 업이 목축인데 목자가 양을 보호하고 양을 인도해 주듯이 푸른 초장 잔잔한 시냇가 인도하고 늑대나 곰이 오면 쫓아주면서 보호해 주신다는 약속이에요. 우리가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복을 못 받지, 복 주시는 날 복되게 지키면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안식일을 지키는 방법 중에 하나는 거룩하게 지키라는 거예요. 팔 절 하반절에 거룩하게 지키라. 거룩하게라는 말이 카다시, 히브리어로 카다시인데 이 카다시라는 말이 구약에 얼마나 나오냐? 팔백삼십 번이나 카다시, 카다시, 거룩하게, 거룩하게. 거룩하게 하나님을 섬겨야 되고 거룩하게 주일을 지키고 거룩한 백성답게 살아가는 그런 우리 성도가 되라는 말씀이지요. 신약에 와서는 헬라어로 하기오이, 구별되게 거룩하게. 다른 날 많은 날이 있지만 주일은 내 날이 아니고 주님의 날로 구별되게, 많은 사람이 있지만 성도로 구별되게 성도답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성도가 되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일날은요, 예배만 드리면 다 끝난 게 아니고 온종일토록 거룩하게 지킬지니, 온종일토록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되게 살아가는 그런 우리 성도가 되어야 되는데, 정말 구별된 성도들이 구별된 하나님의 집에 와서 구별된 성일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복된 거룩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안식일에 해야 할 일이 뭐냐? 안식일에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주일은 쉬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고 해야 할 일이 있는데 첫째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이에요. 구약에는 성전에 가서 소나 양을 잡아가지고 가난한 사람 비둘기를 잡아서 제사를 드렸고, 신약에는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교회 나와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초대교회 성령님이 강림한 마가다락방에 초대교회에 모여가지고 그들이 뭐 했느냐? 사도들의 가르침, 성경 말씀을 듣고 배우고 함께 기도하고 성찬의 떡을 떼고 그러면서 더불어 마음을 같이 하면서 교회 생활을 했을 때에 교회가 큰 부흥의 불길이 일어나고 예루살렘이 복음화되고 그리고는 이스라엘이 복음화되는 은혜 역사가 일어나게 된 거잖아요. 초대교회는 주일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어요. 종일 일하지 아니하고 직장 안 가고 사업을 안 해도 교회에 나와서 예배 안 드리면 주일을 거룩하게 지킨 게 아니란 말이에요. 주일날 해야 할 일이 하나님 섬기는 날 하나님 예배 드리는 이것이 귀한 일이라는 겁니다. 헌법적 규칙에 보면 대한예수교 장로회 헌법에 보면 제삼, 제이 조 교인의 의무에 오 장에 뭐라 그러는 거니, 교회 직분, 직, 직, 직원이 성의를 범하거나 미신행위나 음주, 금연, 담배를 피우거나 술을 마시거나 구타하면 직임을 면함이 옳다. 교회 중직들이 주일을 범하면 직을 면함이 옳다 그랬어요. 주일을 범하는 것이 구타하는 남을 때리는 만큼 나쁜 것이고 술 담배 하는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그보다 더 어떻게 보면 더 엄한 거지요. 대한예수교 장로회 규칙에 보면 제사 조 오 항에 보면 주일에 음식을 사 먹거나 모든 매매하는 것을 하지 말며 세속적 쾌락을 삼가라. 주일날 오락하고 주일날 놀러 다니고 주일날 매매하고 음식 사 먹고. 봐요, 오늘날 교회 다니면서 주일날 거룩하게 안 지키고 음식 사 먹는 사람도 있고 매매하는 사람도 있고 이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도 있잖아요. 제가 우리 노회에서 젊은 목사님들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도록 목사님들이 바로 가르쳐야 되는데 가르쳐도 따라올까 말까 한데 어떻게 제대로 안 가르치느냐고, 주일날 음식 사 먹으면 되느냐고. 그랬더니 목사님 한 분이 그래요. 목사님, 그게 어디 나옵니까? 그래요. 그 헌법에 나온다 하니까 헌법 진짜 있습니까? 그래서 내가 집에 가서 사진 찍어 보낼게.
그래가지고 제가 헌법을 사진을 찍어가지고 보내줬더니 목사님 고맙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헌법에 우리가 성경에는 주일날 안식일날 오락을 하지 마라 이런 것들이 다 나와요. 그러나 우리 대한예수교 법이 우리가 사회법도 지켜야 되지만 신앙인들 교회법을 잘 지켜야 되잖아요. 주일날 음식을 사 먹지 말고 매매하지 말고 오락을 하지 마라 그랬으면 안 해야 되는데 왜 하느냐? 하나님 영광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자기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자녀들에게 주일 성수만 가르치고 십일조만 잘 가르쳐 놔도 신앙이 안, 안 흔들리는데 부모가 주일 성수를 제대로 안 가르치고 아이들에게 십일조를 안 가르치니까 신앙이 쉽게 무너져 버리고 마는 거예요. 제가 대신대 대학원에서 오 년 동안 헌법을 가르쳤잖아요. 총회 재판국장 하고 난 다음에 총회 임원도 했기 때문에 저한테 그 과목을 맡겨가지고 이 네 과목을 사실은 우리 대신대 오 년 동안 가르쳤는데 대학원에서. 여러분, 오늘 우리 서현의 성도님들이요, 정말 주일 성수하고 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주일을 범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면서 믿음 지킨다는 것이 주일 성수를 제대로 못하면서 내가 뭘 믿음 지키느냐 이거. 신앙을 지킨다는 것이 어떨 때는 신앙 지키다가 감옥살이도 하고 순교당하기도 하는데 주일 성수하다가 순교당했다면 하나님 앞에 가서 얼마나 상급이 크겠어요. 주일 성수를 아버지가 못하는데 어떻게 자식들에게 주일 성수를 제대로 가르치겠어요? 제가 우리 맏이 한번 때렸다 그랬잖아요. 다섯 살 때에 주일날 솜사탕 장사가 왔는데, 아빠 솜사탕 주일에서 안 되네. 아빠 솜사탕 매를 가지고 손바닥 펴라 해서 한 대 딱 때리니까요, 이놈이 다섯 살이면서도요 알아차리더라고. 고집 부렸다가 더 맞을 것 같으니까 이러더라고. 마음이 찡해가지고요 때리지를 못하겠어요. 그리고는 그놈이 맞을 짓을 안 하니까 그 다음에 또 때리지를 못했어요. 때릴 필요가 없으니까. 여러분, 자녀들에게 주일 성수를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잘 안 하시잖아. 여러분들이 제대로 못하는데 어떻게 가르치겠노? 먼저 여러분이 주일 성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정말 안식일에 주일날 해야 될 것이 뭐냐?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는 일을 해야 돼요. 주일날은 성도들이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봉사하는 날인데, 목사는 주일날 예배 인도하면서 어떻게 보면 더 바쁜 날이죠. 주일학교 교사들 어린아이들을 가르치고 찬양대원들은 찬양 연습하고 찬양을 응원 돌리고 찬양단들이 주일날 봉사해야 되잖아요. 주방에서 여름에 밥 준비한다는 게 얼마나 땀 흘리겠어요. 차량 봉사로, 재정 봉사로, 안내위원으로 우리가 주일날 해야 할 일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어떤 성도님은 그런 얘기 합니다. 내게 있어서 주일은 안식일이 아니고 중노동이다.
어떻게 보면 안 하던 일을 교회 와서 하니까 중노동이 될 수도 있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가 주일날 새벽 기도하고 주일날 교사하고 찬양대하고 낮예배 드리고 저녁 예배 드리고 이러다 보면 주일이 정말 좀 피곤할 수도 있는 거지요. 주일을 해야 될 일이 있어요. 그럼 뭐예요? 그러나 다른 매일 하던 일을 중단하고 쉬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봉사 일을 할 때에 즐겁게 헌신하고 봉사하면 하늘나라 메달이 되고 상급이 되잖아요. 주일날은 세상 일은 정돈하고 영의 일, 하나님의 일, 충성 봉사하는 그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마가복음 삼 장 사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안식일에 선한 일을 해야 돼요. 악한 일을 하면 안 되지요. 생명을 구하는 일을 해야 돼요. 주일날 우물에 양이 빠졌다고 해서 오늘 주일이라서 안 된다 그러면 그 양은 죽어요. 주일날 우물에 양이 빠졌으면 건져야 돼요. 아이가 우물에 빠졌으면 주일이라도 건져야 돼요. 이게 주일날 해야 될 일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주일날 내볼 보러 가고 시장 보러 가고 놀러 다니는 이것은, 이런 일은 주일날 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안식일날 오른손 마른 사람을 세워놓고 우리 주님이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냐 악을 행하는 것이 옳으냐, 생명을 구하는 것이 옳으냐 죽이는 것이 옳으냐, 그래서 물으시고는 그 사람의 손을 고쳐주셨잖아요. 주일에도 선한 일은 해야 되고 생명을 살리는 일은 주일날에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모르니까 삼십팔 년 된 환자를 주일, 안식일날 고쳤다고 해서 안식일을 범했다고 그랬는데 예수님은 절대로 안식일을 범한 게 아닙니다. 왜? 안식일에 할 수 있는 일을 하셨기 때문에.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죽은 자를 살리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행하신 분이 우리 예수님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주일날 또 하나는 부득이 해야 할 일이 있는데 성경을 가르치는 일을 해야 돼요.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해.
예수님이 안식일 날 회당에 들어가서서 늘 하시던 대로 안식일 날 성경을 가르쳤다는 겁니다. 여러분, 주일날 자녀들에게나 남들에게 성경 말씀 가르치는 일은 해야 되죠. 그리고 급한 환자를 치료해야 되죠. 요한복음 오 장 팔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삼십팔 년 된 환자를 고치는 날이 안식일이에요. 그날 하나님 예수님이 삼십팔 년 동안 아파서 누워있는 사람 일어서게 하고 걸어가게 만드시는 그 일을 예수님이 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는데 마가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안식일 날 귀신을 쫓아내는 모습이 나와요.
그리고 식사하는 것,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제자들이 시장에 가지고 밀싹을 갖다가 비웠는데, 그래서 먹으니까 주일날 밀싹 비웠다고 해서 타작했다는 겁니다. 일했다는 겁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그런데 예수님이 변명해 주셨잖아요. 주일날 우리가 미리 좀 준비해 놓고 음식을 갖다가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음식을 갖다가 식사를 해야 되죠. 여러분, 주일날 토요일이 되면요, 아이들 주일날 먹을 것 좀 사가지고 냉장고에 놨다가 예배 드리고 오던 아이들 좀 주소. 그런데 야들아 오늘 주일이라 가지고 안 된대 하면 주일날은 고역이 됩니다. 그런데 맛있는 것 좀 사놨다가 주일날 교회 와서 예배 드리고 오면은 주일날 즐겁게 아이들 좀 기쁘게 해주면요, 아, 즐거운 날이구나. 물론 은혜 받아서 즐겁지만은 아이들이 주일날에 일단 즐거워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고역의 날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구제하는 것, 결석, 결석자 심방하는 것, 전도하는 것, 종교 서적을 읽는 것, 주일하는 것은 주일날 하라는 거죠. 결론을 짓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야 되는데 하나님이 복 주시는 날, 하나님의 모범을 보여주시고 논리에 합당한 일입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려는 방법은 엿새 동안 힘써 일하고 기억하고 준비해서 지키고 구별되게 지켜야 됩니다. 안식일을 해야 할 일이 있는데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성경 가르치고 찬양하고 여러 가지 봉사하는 일에 열심히 할 수 있는 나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